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UNIMO 유니모 DPH-400, DPH-420 무전기용 더뮤 핸드마이크는 선명한 통화를 도와줍니다. 편리한 PZ2핀 연결로 무전기 사용이 더욱 즐거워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편리한 신일 무선 진공청소기로 깔끔한 집을 만들어보세요. 핸디형과 스틱형으로 변신하는 2인치 1기능의 초경량 디자인까지 갖췄어요. 지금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한일 미니 만능 짤순이 탈수기가 28% 할인된 가격 99,000원에 1kg 용량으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더욱 쾌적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동구전자 티타임 미니자판기 부품 24V 히터릴레이 VEN501 602S 808F3M 커피메이커 머신에 꼭 필요한 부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커피를 위한 완벽한 선택. 1위입니다. 아미스 A400 정품 숏안테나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전화기, 무전기 액세서리를 찾는 당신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5% 할인된 18,000원의 득템 기회.